안녕하세요. 알아두면 돈 되고 도움되는 달달한 정보 주는 쫌아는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하는 여러분 하루 종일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운전자 대부분이 헷갈려하는 자동차 기름 경고등 켜진 후 기름 넣는 시기와 기름 넣을 때 얼마만큼 넣어야 가장 좋은지에 대하여 쉽고 간략하게 요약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이야기 궁금하시면 끝까지 들어주시고요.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알림 설정 해두셔서 좀 아는 아저씨의 도움되는 알찬 정보 꾸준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운전을 하는 대부분의 운전자분들이 운전 중에 자동차 기름을 그때그때 넣지 못해서 당황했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자동차 주유 경고등이 켜졌을 때 언제쯤 기름을 넣어야 하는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자동차 주유 경고등이 켜진 후 오륙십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다고 어렴풋이 알고 계시거나 또는 요즘은 자동차 계기판 옆에 몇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표시가 함께 뜨는 것을 보고 주유 시기를 판단하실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틀렸다고 할 수는 없지만 오늘부터는 저의 영상 보시고 좀 더 자세히 알고 미리미리 기름 채워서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자동차 계기판에 주유 경고등이 켜졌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략 알고 있는 오륙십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는 거리는 아주 틀린 것은 아니지만 정확한 것도 아닙니다. 자동차 전문가에 의하면 주유 경고등이 켜진 후 일반적으로 소형차는 오 내지 칠 리터, 중형차는 구 내지 십 리터, 대형차는 십일에서 십이 리터 정도의 기름이 연료 탱크 안에 남아있을 때 주유 경고등이 켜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차종에 따라서 그리고 소유하신 자동차의 연비에 따라서 주유 경고등이 켜졌더라도 달릴 수 있는 거리가 모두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 차가 소형차이고 고속도로 등의 연비가 십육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면 대략 주행거리는 구십육 킬로미터 정도이고 일반 도로에서는 약 십에서 십일 킬로미터가 나온다면 주행 가능 거리는 육십 킬로미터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듯 연비는 고속도로 주행 등 일정한 속도를 유지했을 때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일반 도로, 주행 습관, 환경 등으로 연비가 좀 더 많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유 경고등이 켜진 후에 너무 여유있게 기름을 넣지 않으시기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흔한 일은 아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주행거리가 오십 킬로미터 이하일 경우에는 언덕이 심한 곳이나 아주 가파른 곳을 주행할 때 시동이 꺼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저의 경우를 말해보자면 주유 경고등이 켜진 것을 보고 기름을 넣어야겠다고 금방 생각했다가 깜빡하여 아주 절절매면서 급하게 주유소를 찾은 적이 몇 번 있었는데 나이가 좀 있는 분이라면 분명 저와 같은 사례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주유 경고등이 들어오고도 운전하는 습관은 연료가 떨어져서 운행이 멈추는 것 외에도 차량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유 경고등이 켜진 상태나 나쁜 운전 습관으로 계속해서 운전을 하게 되면 인젝터나 고압 펌프, 연료 펌프에 마모가 더욱 심하게 되어서 이것 또한 차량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얼마 전에 인젝터에 문제가 생겨 가속 페달이 평소와는 다르게 출력이 확 떨어지고 차량 떨림이 심해서 차량을 점검하고 인젝터를 교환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수리 비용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것은 인젝터 자체의 부품 노후 문제이기도 하지만 연료와 관련된 부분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연료는 언제 넣어야 할까요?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정말 급한 상황이 아니라면 연료가 삼분의 일 정도 남았을 때 바로바로 연료를 채워주는 게 차량 수명도 늘릴 수 있고 급하고 불안하게 주유소를 찾지 않아도 되므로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동차에 기름을 넣을 때 얼마만큼 넣어야 가장 좋을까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전문가들은 연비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차량의 유지 보수 차원을 생각해서 가급적이면 연료를 어느 정도 채울 것을 권장한다고 합니다. 탱크 내부의 연료가 너무 적게 들어있다면 연료 펌프의 온도가 올라가게 되어 펌프 수명이 단축되거나 고장까지 될 수 있고 각종 불순물들이 연료 탱크 안에 가라앉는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연료 탱크 내부의 연료량은 최소한 반 조금 안되게는 유지를 해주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합니다. 특히 디젤 자동차는 연료 탱크가 비어 있으면 점차적으로 내부의 온도가 내려가서 날씨가 추워지는 가을, 겨울이 되면 결로 현상으로 인해 탱크 내부의 연료계통의 수분 함유량이 증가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시동불량, 연료 필터 등의 문제가 생겨서 고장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 연료를 제때 안 넣어서 주유 경고등이 켜진 상태로 운행하는 습관이 있는 운전자분들은 이런 사항을 한 번 더 숙지하시고 미리미리 기름을 넣어두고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쫌아는아저씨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쫌아는아저씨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